놀고 있어. 엄마 밥 먹고 올게. 너희 우유 먹었지? 엄마도 밥 먹고 올게. 밥을 이렇게 많이 줘. 엄마 밥 먹고 있어. 응. 엄마 밥 먹고 있어. 아, 음. 응? 음. 엄마 밥 먹고 올게. 응? 놀고 있어요? 아이고, 놀고 있어. 엄마 밥 빨리 먹고 올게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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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왜? 어. 엄마 밥 좀 먹자. 엄마 이제 세 숟가락 먹었어. 응? 응. 아이고. 엄마 밥 좀 먹자. 응. 아이. 음. 밥 좀 먹자. 기다려줘봐. 조금만 기다려. 응? 조금만 기다려. 엄마 밥 먹고 올게. 놀고 있어.
동민아, 음, 엄마 밥 먹고 있는데, 음, 그렇게 울면 어떡해. 음, 음, 아이고, 못 기다리겠어? 엄마 못 기다리겠어? 기다려줘. 아잉, 기다릴 수 있어? 안 되겠어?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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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아이, 동민이는 기다려줄 수 있어? 응? 동민이는? 동민이는? 기다려줘. 아니야, 아니야. 울지 말고 기다려줘. 에이? 아니, 아니, 아니. 오. <laughs> 어? 어, 엄마 밥 먹고 올게. 아유, 한계가 왔구나. 안 되겠네. 안 되겠네? 아이, 아이, <laughs> 아이. 안 돼? 못 기다려? 엄마 밥 먹고 올게. 너 조금만 놀고 있어. 응? 응? 음. 음, 엄마가 안 보여서 울었어. 응. 이렇게 잘했는데. 응. 응? 아이? 아이?
승질났어?
엄마 밥 먹고 올게.
엄마가 안 보여서? 응?
놀고 있어. 응. 엄마 밥 먹고 올게.
엄마가 안 보여서?
놀고 있어.
응?
응. 아이고. 응. 놀고 있어.
밥 먹었으면 기다리지 말아야지. 응? 그래야. 어이.
응. 응. 엄마 이제 한 숟가락만 먹으면 다 먹어. 음, 잘 기다리고 있네. 응? 조금만 더 기다려줘. 엄마 밥 한 숟가락만 먹으면 돼. 기다려줘. 기다릴 수 있어? 응? 어, 한숨 나와. 기다려줘. 빨리 먹고 올게.
응, 해줄까?
응?
동인이 입맛 다 했어, 얘. 아이고, 정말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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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가 또 왔어. 응. 음. 음. 어구. 엄마가 또 왔지? 아이, 혼자 있어서 그래? 음. 혼자 있어서 그래. 어. 아이고. 엄마 이제 거의 다 먹었어. 빨리 치우고 올게. 응? 음, 빨리 치우고 올게. 어?
어이!
음. 어. 어. 음. 어. 엄마 불렀어? 응. 엄마 불렀어. 아유, 밥은 다 먹었네.
아이고. 할머니하고 설거지를 할까? 동인아, 동인아.
엄마 나 컵 좀. 음. 음. 음.
아이고, 엄마 왔네. 엄마 왔네. 으짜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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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를 그렇게 찾았어. 아, 아이고, 엄마 밥을 어디로 먹었는지 모르겠네.